보여줄 때 갖고 싶은 볼륨부터 꿈꾸던 케어까지 레이디와 상담해요. 탈모 레이디.
벌써 크리스마스네? 크리스마스 트러플 치즈버거. 치즈 듬뿍 알리고에 향긋한 트러플로 올겨울을 특별하게.
공인인증서 때문에 한 다른 일이 없어졌죠.
아빠, 네 인생은 뭐야?
그건 영원히 모를 거야.
내 돈 찾는데 돈 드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당연한 일이 당연하게 된 거죠. 요즘 무인
동작은 테니스 엘보라 불리는 팔꿈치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테니스 엘보는 팔꿈치 바깥쪽 뼈와 연결된 힘줄에 반복적인 압력이 가해질 때 발생합니다. 증상은 팔꿈치부터 손까지 힘이 빠지면서 저리고 불편해지는데요. 목 디스크
시대를 살아가는 또 저로서는 한 국민의 마음으로서는 어, 그렇게 상이한 것은 아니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비록 혼란의 시대를 관통하고 있지만 반드시 이겨낼 거라고 믿고 자긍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우 현빈이 맡은 안중근은 독립을 이뤄야 한다는 강한 책임감 속에 인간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는 고결한 인물로 그려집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어떤 음, 관계들, 어, 괴로움, 고통, 또 즐거움, 슬픔 이런 어떤 인간적인 모습들을 훨씬 더 많이 보여주고자 하셨기 때문에.
영화는 크리스마스를 앞둔 십이월 이십사일에 개봉합니다. 잇따라 개봉한 애니메이션도 연말 극장가를 찾는 관객들의 눈길을 끕니다. 극장판 짱구는 못 말려 우리들의 공룡일기는 짱구네 가족이 작은 공룡 나나를 가족으로 받아들이면서 보내게 되는 특별한 방학 이야기를 다뤘습니다. 일본 애니메이션의 명작으로 손꼽히는 아키라, 공각기동대, 왕리부죽은 오네아미스의 날개도 고화질 리마스터링 작업을 거쳐 새롭게 관객들을 찾아옵니다. 이비에스 뉴스 송경입니다.
네, 이상으로 십이월 십구일 이비에스 뉴스 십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미안. 미안해.